예꼬 친구들, 5단원의 말씀도 잘 외워보도록 할게요. 출애굽기 20장 3절 말씀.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. 출애굽기 20장 3절 말씀. 아멘. 이제는 개미와 같은 목소리로 해볼게요. 출애굽기 20장 3절 말씀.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. 출애굽기 20장 3절 말씀. 아멘. 너무 잘했어요. 5단원의 말씀도 잘 외워주세요. 안녕.